안녕하세요. 빅토리아입니다. 영어 단기 학교에서 토플 speaking 가르치고 있지만 여러분의 기초 영어를 좀 다듬어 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강의에 대해서 오늘 OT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써있죠. 지금 모든 speaking 시험의 시작, 전달력 클리닉 OT라고 써있는데요. 여러분, 그냥 사실은 그냥 발음 수업일 수 있어요. 근데 발음만 가지고는 시험이든 인터뷰든 발음만 가지고는 뭐 이 사람이 영어를 잘하는구나만 알 수 있지 이 사람이 정말 뽑고 싶다, 이 사람한테 점수를 진짜 더 주고 싶다라는 느낌을 줄 수가 없어요. 발음만 좋아서는. 그죠? 자, 그럼 뭐가 좋아야 되냐면 설득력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설득력이 있으면 뭐가 좋아야 돼? 전달력이 좋아야 돼요. 그래서 말할 때 발음만 좋은 게 뿐만 아니라 뭐가 좋아야 되냐면 억양, 그 다음에 강세, 끊어잇기, 그 다음에 말할 때 자신감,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서 전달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수업을 들으시면 아무래도 그냥 기본적인 것들, 그러니까 문장을 같이 연습할 때 내지는 발음이나 억양을 할 때 아, 이렇게 하면 전달력이 좀 더 높아지고 설득력이 있겠구나라는 걸 아마 좀 캐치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비단 토플을 수강하려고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지금 전체적으로 뭐 다른 토익 speaking이라든지 오픽이라든지 아니면 인터뷰를 준비하시고 계시는 영어 인터뷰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아마 포괄적으로 아마 들으시는데 도움이 드릴 거라고 생각을 드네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일단 한번 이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? 자, 우리 이 문장 한번 읽어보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이상하죠? 얘를 어떻게 발음해야 될지 모르겠어. My life is changed 라고 분명히 했을 거예요. 그죠? Changed. 어때요? 누래. 누가 들어도 동양인, 누가 들어도 Korean스러운 느낌이 좀 들 수 있어요. 그죠? 자, 보통 이 동사는요, change 라고 발음이 돼요. 그래서 ch 발음이 나면서 끝나야 되는데 보통 이 G로 끝나는 발음들을 여러분이 정말 힘들어하세요. 자, 그래서 얘를 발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changed 라고 발음이 돼야 돼요. 평생, 나 지금 초등학교 때부터 이 단어 알았는데 왜 지금 이렇게 발음을 모르지? 그런 게 수두룩 빽빽해. 한두 개가 아니야. 자, 그래서 my life is changed 해야 되는데 changed 하고 있는 거예요. 안 돼. 자, 그럼 이거는 이거 알잖아, 이거. 자, 발음해 볼까요? 자, 시작. 지금 허공에 대고 저 이러고 있는 거 아니죠, 지금. 자, 그래서 이거 발음하실 때 어떻게 하셔야 돼요? 여기까지는 되게 잘 가요. I study in the, 그죠? Study in the library 내지는 library, 뭐 library, 뭐 난리 날 거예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이거 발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힌트를 드릴게요. R 발음은 W라고 생각해 보세요.
자, 그리고 R을 버리고 W로 발음해 볼게요. W 아니고 사실 W, 그죠? 자, 발음해 볼게요. Library. 지금 어처구니 없을 수도 있는데 한번 같이 할게요. 자, 시작. Library. 자, 이거를 빨리 합시다. Library. 그죠? 입 모양이 왜 위가 되는 거예요. 공간이 많이 만들어져야 돼요. 자, 이제 R 집어넣어서 해볼까요? 자, 시작. Library. 그게 맞는 발음이에요. 자, 그러니까 library가 아니라 R이 있을 때에는 W를 집어넣어서 입 모양을 동그랗게 말아서 발음을 해야 정확한 발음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I study in the library 아니고 I study in the library 라고 얘기하시는 게 맞습니다. 자, 이런 것처럼 평생 동안 안 단어인데 이상하게 발음이 안 나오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건데 발음이나 억양 때문에 일단 고민이신 분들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영어 왕초보자들도 괜찮아요. 분명히 내가 이 단어 알고 있는데 어떻게 발음이 되는지 모르겠다. 사실 눈으로는 되게 많이 학생들이 공부를 많이 하시거든요. 근데 입으로 정작 뱉어보지 않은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제가 아마 여러분한테 좀 즐겁게 같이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 다음에 수업 특징은 현강 노하우라고 써있죠. 제가 이제 토플 강의를 굉장히 한 8년 이상 했기 때문에 아주 생초보 반부터 완전 실전 고득점까지, 예, 전부 다 이제 레벨별로 다 가르치고 있어서 아마 현강에서 학생들이 아, 이 발음 진짜 힘들어하지? 맞아, 이 발음 정말 장난 아니야. 이런 것들을 아마 쏙쏙들이 여러분한테 콕콕 집어서 얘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특히 시험 speaking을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, 예, 그래서 시험 공부를 하실 때 특히나 더 주의해야 되는 단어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단어들을 여러분한테 조금 더 효과적으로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 다음에 수업 구성은요. 당연히 발음 연습이 일단 메인이고요. 발음 연습을 하신 다음에 어떻게 하면 채점자의 귀에 내지는 인터뷰를 보는 사람의 그 귀에 이렇게 찰기 있게 키워드를 던져줄 건지에 대해서 쫀쫀하게 이렇게 베트남 쌀처럼 이렇게 후두두두 떨어지는 거 아니고 이렇게 찰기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쫀쫀법을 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억양과 끊어읽기, 전달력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자신감 있는 목소리에다가 억양과 끊어읽기, 강세, 발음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쫀쫀하게 말씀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또 이제 수험 목표는 그래서 speaking에서 있는 울렁증, 아, 이거 말해도 괜찮을까라는 이런 울렁증을 좀 극복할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, 그 다음에 발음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면 당연히 speaking 점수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뭐 어떤 speaking 공부를 하시든지 간에, 어떤 영어 뭐 인터뷰를 준비하시든지 간에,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든지 간에 아마 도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교재는 따로 없고요. 그냥 무료로 아마 PDF로 지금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10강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아마 부담 없이 그냥 재밌게 아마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Alright, 자, 그러면 강의에서 직접 뵙도록 하겠습니다.